클레오파트라가 현대의 정치 무대에 섰다면? 시청자분들의 구독은 제작자에게 큰 힘이 됩니다. 영상이 기대되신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립니다. 클레오파트라는 역사적으로 가장 영향력 있는 여성 지도자 중 한 명으로 자신의 지략과 카리스마를 바탕으로 고대 이집트를 강력한 왕국으로 유지했습니다. 그런데 만약 그녀가 현대 정치 무대에 등장한다면 어떤 방식으로 그녀의 리더십이 발휘될 수 있을까요? 그녀의 전략과 성격을 현대 정치 상황에 대입해보며 클레오파트라가 현대 세계에서 어떤 지도자가 될 수 있었을지 탐구해보겠습니다. 그럼 지금부터 영상을 시작해보겠습니다. 파트 1. 현대 정치에서의 외교 전략. 클레오파트라는 당대 로마와 이집트의 관계를 조율하며 뛰어난 외교적 감각을 발휘했습니다. 그녀는 줄리우스 카이사르와 마르쿠스 안토니우스 같은 로마의 주요 인물들과 전략적 동맹을 맺으며 자신의 왕국을 지켜냈습니다. 현대 정치 무대에서 이러한 외교 전략은 어떻게 구현될 수 있을까요? 첫째, 강력한 네트워킹 능력을 통해 세계 주요 지도자들과 협력 관계를 구축했을 가능성이 큽니다. 오늘날 클레오파트라는 국제기구, 정상회담, 다자간 협의체에서 자신의 카리스마와 설득력을 발휘해 중요한 협약을 이끌어냈을 것입니다. 예를 들어 국제연합 무대에서 그녀는 강대국 간의 갈등을 조정하거나 소규모 국가의 이익을 대변하는 역할을 맡아 글로벌 리더로 자리매김했을 가능성이 높습니다. 둘째, 그녀는 경제적 협력을 기반으로 한 외교를 강조했을 가능성이 큽니다. 클레오파트라는 당시 이집트의 풍부한 자원을 활용해 로마와의 관계를 강화했으며 이를 현대에 대입하면 무역과 투자 협력을 통해 국가의 경제적 입지를 강화했을 것입니다. 특히 에너지, 기술, 농업 분야에서 국제적인 협력과 혁신적인 정책을 도입해 자국뿐만 아니라 세계 경제의 균형을 맞추는 데 기여했을 가능성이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그녀의 상황 적응 능력은 오늘날의 빠르게 변화하는 국제 정치 환경에서 큰 강점으로 작용했을 것입니다. 클레오파트라는 변화하는 권력 구조에 민첩하게 대응하며 자신의 왕국을 보호했습니다. 현대에서도 그녀는 복잡한 국제관계 속에서 유연하게 대처하며 새로운 질서를 형성하는 데 주도적인 역할을 했을 것입니다. 파트 2. 현대 사회에서의 여성 리더십. 클레오파트라는 고대 사회에서 여성으로서 지도자로 인정받기 힘든 환경 속에서도 탁월한 리더십을 발휘했습니다. 그녀가 현대 사회에서 활동했다면 그녀의 리더십은 어떻게 평가받고 발휘되었을까요? 우선 그녀는 여성의 정치적 역할 확장을 상징하는 중요한 인물로 자리 잡았을 것입니다. 현대에서도 여전히 많은 나라에서 여성 정치인들의 비중이 적고 유리천장이 존재합니다. 클레오파트라는 이와 같은 장벽을 깨뜨리고 여성의 권리와 역량을 증명하는 상징적인 역할을 수행했을 가능성이 높습니다. 그녀의 강력한 카리스마와 지적 능력은 여성 지도자들에게 큰 영감을 주었을 것입니다. 또한 그녀는 포용적 리더십을 통해 정치의 새로운 패러다임을 제시했을 가능성이 있습니다. 클레오파트라는 다양한 문화와 민족을 통합하며 이집트를 이끌었습니다. 현대 정치에서는 다문화와 다양성이 중요시되며 그녀의 리더십 스타일은 이를 기반으로 포용적이고 협력적인 정책을 추진하는 데 적합했을 것입니다. 예를 들어 사회적 약자를 위한 정책을 강화하고 정치 참여를 확대해 공동체의 화합을 도모했을 가능성이 큽니다.
마지막으로 그녀는 미디어와 대중심리 활용 능력을 통해 현대 사회의 주목을 받았을 것입니다. 그녀는 고대에서도 자신의 이미지를 효과적으로 활용하여 민중과 권력자들에게 강렬한 인상을 남겼습니다. 현대에서는 소셜미디어와 대중매체를 적극 활용해 자신의 비전을 전파하고 세계적인 영향력을 가진 지도자로 자리 잡았을 가능성이 있습니다. 파트 3. 환경과 기술 문제에 대한 리더십. 현대의 주요 정치적 이슈 중 하나는 환경 문제와 기술 혁신입니다. 클레오파트라는 자원관리와 혁신적인 사고에서 뛰어난 면모를 보였는데 이러한 점은 현대에서도 강력한 리더십으로 발휘되었을 가능성이 큽니다. 첫째, 그녀는 환경 지속 가능성을 강조하는 정책을 도입했을 가능성이 있습니다. 고대 이집트는 나일강을 중심으로 경제와 문화를 발전시켰으며 클레오파트라는 이를 효율적으로 관리했습니다. 현대 사회에서는 기후 변화와 자원 고갈 문제가 심각한 만큼 그녀는 재생 가능 에너지와 지속 가능한 농업 정책을 통해 환경 문제 해결에 앞장섰을 가능성이 있습니다. 둘째, 그녀는 기술과 혁신을 국가 발전의 핵심 요소로 삼았을 가능성이 높습니다. 클레오파트라는 당대의 과학과 기술을 적극적으로 활용했으며 이러한 점은 현대에서도 이어졌을 것입니다. 특히 인공지능, 생명공학, 우주기술 등 미래 지향적인 분야에서 그녀는 혁신을 주도하며 국가의 경쟁력을 높이는 데 기여했을 가능성이 큽니다. 마지막으로 그녀는 미래 세대를 위한 비전을 제시했을 가능성이 있습니다. 클레오파트라는 자신의 후계자를 고려하며 장기적인 시각으로 정책을 추진했습니다. 현대에서도 그녀는 교육과 인재 양성을 통해 다음 세대를 위한 기반을 마련하는 데 큰 관심을 기울였을 것입니다. 이는 특히 기술 교육과 글로벌 협력을 강조하며 젊은 세대의 잠재력을 최대한 발휘할 수 있는 환경을 조성하는 데 중점을 두었을 가능성이 높습니다. 클레오파트라는 고대와 현대를 초월하는 지도자적 자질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녀가 현대 정치 무대에 섰다면 탁월한 외교 전략과 포용적 리더십 그리고 환경과 기술 문제에 대한 비전을 통해 세계에 큰 영향을 미쳤을 것입니다. 그녀의 리더십은 오늘날에도 많은 시사점을 제공하며 더 나은 미래를 만드는 데 중요한 영감을 줍니다. 영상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영상이 유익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립니다.